하이랜디 마니입니다. 오늘은 코로나 극복 방콕 취미 프로젝트 보석 십자수 편입니다. 사십구 가지 색깔의 숫자나 기호가 붙어 있어요. 기호에 맞는 숫자를 찾아서 해당 색깔의 비즈를 붙여주시면 되는 매우 간단한 비즈가 매우 난잡하게 정리가 되는데요. 제가 이거 사십팔 시간 동안 하면서 얻은 꿀팁 중간에 또 알려드릴게요. 다음 스틱을 고체풀에 이렇게 찍어서 해주시면 되는데 왜인지 고체풀이 찍히지 않아서 보니까 비닐을 제가 제거를 안 했더라고요. 고체풀이 스틱에 잘 꽂힙니다. 월요일 오후 두 시 보석십자수 시작합니다. 보석십자수에는 이렇게 보호 비닐이 있어서 작업하는 부분만 조심히 떼서 작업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생긴 거는 한 번에 여러 가지 보석을 붙일 수 있는 깔때기처럼 생긴 판인데요. 저는 지금 갈 길이 매우 멀기 때문에 오늘 처음 해보는 거지만 과감히 바로 끼워줬습니다. 얘네들도 고체풀을 마찬가지로 이렇게 쇽 넣어주시고 다듬어 주신 다음에 잘 정렬되어 있는 비즈를 한 번에 찍어서 연속되어 있는 자리에 푹 찍어주시면 따단! 그러면은 요렇게 편안하게 보석 십자수가 딱 박혀요. 딱 처음 했을 때 진짜 너무 기분이 좋은 거 있죠. 그래서 이때까지만 해도 아, 이번 영상 정말 재미있게 찍을 수 있을 것 같다, 그런 희망찬 생각을 가지고 계속 보석 십자수 진행을 했습니다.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한 것 같아요. 이 정도에 한 시간 삼십 분. 근데 이게 햇빛에 이렇게 반짝반짝 거리는 게 진짜 예쁘네요. 왜 이렇게 많이 하지 했는데 반짝이는 게 진짜 예쁘네. 갈 길이 멉니다. 그래도 한 시간 만에 이 정도 했으면은 와, 진짜 밤새야겠는데? 일단 제 목표는 처음에는 이십사 시간 안에 이거를 다 끝내는 게 목표였는데요. 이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십팔 시간 챌린지로 변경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한 세 시간? 세 시간 정도 지났고, 어쨌든 여기 한 시간 정도에 한 거에 비해서는 지금 두 시간 동안 많이는 못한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부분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이렇게 다 색깔이 다 다르잖아, 하나하나가. 그래서 제가 볼 때 여기만 잘, 좀 잘 끝내면은 나머지는 금방 다 끝내서 행복회로 <laughs> 잠깐 쉬고 밤을 지새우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석 십자수는 사실 지금 너무 유명해서 뒷북치는 감이 없잖아 있지만 그런데 왠지 겨울에 잘 어울리는 취미 아닌가요? 처음에 보석 십자수를 리뷰를 해달라는 댓글을 봤을 때 진짜 뻥 안 치고 이 디즈니 성 모양의 보석 십자수를 진짜 하고 싶었거든요. 그때 찾아봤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디즈니 캐슬이 없었어요. 토이스토리 정도만 있었고. 그런데 제가 이거를 한 한 달 전에 마트에 또 갔는데 아니 디즈니 캐슬이 어떻게 제가 생각한 그 모양이 완전 그대로 있는 거예요. 아, 이건 운명이다 하면서 구매를 하고서는 사실 계속 도전을 못하고 있었습니다. 왜냐면은 시간이 엄청나게 오래 걸릴 것 같았기 때문이죠. 근데 실제로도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 지금 열심히 시간이 가는 게 보이시죠? 제일 재밌는 건 요렇게 한 가지 색깔을 한 번에 이렇게 쫙쫙 붙여줄 때 이게 제일 재밌었어요. 제가 선택한 크기는 사 곱하기 오십 캔버스 크기입니다. 제가 볼 때 이 캔버스 크기가 보석 십자수를 했을 때 제일 적당하고 예뻐요. 그래서 저도 이걸 샀고요. 그래서 이 크기가 가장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하실 분은 약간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열두 시 이십 분. <laughs> 이 바닥밖에 못했어요. 이 성 복잡한 것만 끝내면은 요거들은 다 단색이라서 금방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얼마나 이거 작업이 오래 걸릴지 보겠습니다. 새벽 세 시가 되어서야 제가 제일 하고 싶었던 분홍색 성벽 부분을 시작하였습니다. 여러분, 디즈니 성벽이 분홍색인 디즈니랜드는 파리에 있는 디즈니랜드인 거 아시나요? 진짜 너무 귀엽고 깜찍해요. 정말 여행 가고 싶네요. 빨리 코로나가 끝났으면 좋겠어요. 저는 새벽 네 시가 되어서야 첫째 날을 마무리했습니다. 제가 자러 간 사이에 제가 알아낸 얼마 안 되는 팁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한 방법은 이거는 계속 이제 옆에 두고서는 작업을 해야 되고요. 사십구 개의 비즈는 십의 단위로 끊어가지고 놨어요. 제가 딱히 통 같은 거를 사고 그런 것도 아니었어서 여기에 나온 숫자가 뭐 삼십사다. 그러면 여기서 그냥 바로 이렇게 삼십사 찾아서 하면은 좀 빨리 돼요. 여러분만의 꿀팁이 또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제가 진짜 후반부 가서 엄청 유용하게 쓴 팁, 좀 쓸 만큼만 조금씩만 이렇게 담아서 했거든요. 이게 더 쉬울 줄 알고. 아무리 이렇게 흔들어도 띄엄띄엄 있고 막 뒤집어, 뒤집혀진 게 너무 많고 이래서 되게 불편했는데 이게 이렇게 조금씩 넣는 게 아니라 아예 진짜 많이 있죠. 근데 너무 또 많으면 넘치니까 진짜 한 진짜 넉넉하게 한 이 정도? 그러고서는 살짝 기울여서 이렇게 흔들어주면은 쌀, 쌀 껍데기 없애는 것처럼 되게 쉽게 정렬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쉽게 정렬된 부분들을 쏙쏙쏙쏙 다 쓴 다음에 또 이렇게 많이 부어서 이렇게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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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쪽에 살짝 기울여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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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껍데기 쭉, 쭉정이, 맞아, 쭉정이! 쭉정이 없애듯이 이렇게 편안하게 된다는 거지. 저는 이거 좀 후반부에 가가지고 알았는데 여러분은 처음부터 쉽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잠을 자고 열한 시 삼십 분쯤 일어나서 아, 그리고 여러분 이거 접착하는 부위에 냄새가 조금 심해요. 본드 냄새라고 해야 되나? 그런 약간 접착 풀의 냄새가 좀 심해서 작업할 때 꼭 환기가 잘 되는 곳에서 작업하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 이거를 맡고 있으니까 머리가 조금 아프더라고요. 이십사 시간이 지났습니다. 원래 목표는 이십사 시간 안에 끝내기였는데 무리였던 걸로. 이제 완전 조그만 부분들이랑 하늘 디테일 부분만 더하면은 끝이에요. 일을 해야 될 게 있어서 이따가 저녁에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확실히 햇빛에 이렇게 비추는 게 예쁘네. 와, 여러분 지금 <laughs> 새벽 두 시 반. 아, 저 오늘 두 시 전까지 이거 솔직히 다 할 줄 알았거든요. 아, 제발 오늘 그래도 다 끝내고 잤으면 좋겠어요. 아, 여러분 이거 진짜 장난 아닙니다. <laughs> 진짜 너무 힘들다. 지금이 네 시거든요. 와, 다섯 시간, 여섯 시간을 앉아가지고 이것만 계속 했는데도 아직도 좀 남았다. 이틀이면 여유 있게 끝날 줄 알았는데 여유가 없었다. 더 하고 잘라 그랬는데 너무 피곤해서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여러분, 제가 드디어 마지막 얘네들만 하면은 끝이 납니다. 지금 시간은 두 시 사십팔 분. 처음 시작하고 나서 약 사십팔 시간이 지났습니다. 와, 근데 이거 잠깐만, 너무 감격스럽다. 짠!
아, 이거 진짜 제가 예상한 것보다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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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걸렸어요. 그리고 피포 페인팅보다 더 오래 걸린 것 같아요. 이게 하나하나 이렇게 그림을 맞춰가는 거다 보니까. 근데 이게 진짜 다 한 것 같으면서도 빠진 부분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게 진짜 많더라고. 여기 위에다가 이제 두꺼운 책을 올려놓은 다음에 완전 짱짱하게 붙여서 장식을 해놓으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빛나요. 제 소감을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어떻게든 좀 빨리 이거를 다 완성하는 좀 챌린지 형식으로 해보려고 그랬는데 그렇게 하니까 진짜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한 한 번 작업할 때 한 두 시간 정도 작업을 하시고 한 네, 하루에 한 네 시간 정도만 할애를 하셔서 한 번에 두 시간씩 쉬었다가 또 하다가 나중에 또 생각날 때 두 시간씩 해서 한 일주일에 걸쳐서 완성을 하시는 게 제일 멘탈적으로 힐링이 되실 것 같다. <laughs> 저처럼 한 번에 내리 막 네 시간, 여섯 시간씩 작업을 하면은 목이 아프고 허리가 아프고 멘탈도 아프다. 봐봐, 여기 하나 이렇게 또 빠진 거 있잖아, 여기. 이런 게 있다니까요. 이런 거 그냥 비슷한 이제 나중에 가면은 그냥 비슷한 옆에 이렇게 흘린 보석들 이렇게. 어쨌든 그래도 처음에 했을 땐 진짜 재미있었어요. 어, 오늘 다 끝내야 돼 이런 마음 없이 그냥 드라마 보면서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콕콕콕콕 찍어서 하면은 더 재미가 있을 것 같다. 하지만 저는 평생 동안 할 보석 십자수를 근 이틀간 경험한 기분이었다. <laughs> 여러 개 작업하시는 분들 진짜 대단합니다. 와, 이거 진짜 쉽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목이 아파요. <laughs> 어쨌든 여러분, 코로나가 또 심한 이 겨울에 집콕하면서 할 수 있는 너무 유명한 취미인 보석 십자수 한번 저도 리뷰해봤는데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